네. 진삼국무쌍3편 위나라의 수치 조인입니다. 넌 얼굴을 드러낼 자격이 없어 임마. <laughs>
그가 초편.
사실 근데 조인 같은 경우는 네, 현무갑 어디 갔어? 의외로 무쌍난무 화력은 그럭저럭입니다. 그래서 일단 뭐 활단 넣고 진난무서 넣고 딱 1타이긴 하지만 막타에 네, 속성이 일단 들어가긴 들어가거든요. 그거 하나 보고 그냥 가는 거지. 아, 예.
혼자서는 그 귀신을 이길 수 없다. 모두가 단결해 머릿수를 밀어붙이자. 가자!
자, 보시다시피 얘도 일단 그 무쌍난무가 적을 띄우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 기본 화력 자체는 괜찮고요. 어쨌거나 진난무서의 그 효과를 받아서 아주 찔끔의 그 불속성 데미지 추가와 그리고 막타 옥속성 추가. 어쨌거나 이론상 네, 무쌍난무의 속성이 두 개가 붙는 캐릭터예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일단 평타가 너무 그냥 평이하고 차지 공격을 어떻게 쓸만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어찌 보면 약간 이제 견이의 하위호환 같은 느낌인데, 네, 어떻게든 그냥 뭐 기 모아가지고 그냥 무쌍난무 하나에 그냥 뭐 다 걸어야겠죠. 그나마 평타 1타는 좀 길다는 게 네, 위안이라고 봐야 될까요? 아무튼간에 그냥 뭐 무쌍난무 전체의 속성이 붙는 애들에 비하면 약한 편이긴 한데 그 외의 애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조인의 이제 무쌍난무만큼은 나름 괜찮습니다. 야, 지금 반격기 썼는데 진짜 반격기 범위 좁은 거 보세요.
날뛰기만 하는 놈.
어쩌라는 거야.
내가 잡아주지.
일단 떨어뜨리고. 아! 진짜 평타 견제력도 별로 진짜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<laughs> 평타 때리던 도중에 반격도 잘 맞고, 차지 공격이 선딜레이가 짧은 것도 아니요, 공격 범위가 넓은 것도 아니요, 그렇다고 속성이 잘 붙는 거 많이 붙는 것도 아니요, 그렇다고 반격기의 성능이 좋은 것도 아니요. 이것을 대체 어디에 사용해야 하는가? 하여튼간에 그냥 기를 모으고 무쌍난무나 얌전하게 그냥 기를 주면 됩니다. 차라리 이쯤 되면 그냥 빙속성을 넣을 거 그랬나? 하긴 또 이 진남무 막타가 또 상대를 또 띄우는 판정이라 막타의 그 얼어붙는 걸 기대하기도 힘들겠네. 참 그러니까 이도저도 아니야.
난 의식을 무서워하지.
진짜 그냥 무쌍난무 한 방에 끝내기 위해서는 네, 배소부를 끼고 오는 것도 어찌 보면 생각해 볼만하군요. 하다못해 진삼 4편이라면 3차지 가지고 원거리전이라도 했겠지만 3편 같은 경우는 그놈의 라본 때문에 이 3차지를 갖다가 원하는 곳에 날리기도 어렵고 애초에 지금 3차지를 쓰고 싶어도 어떻게 쓰지도 못하는군요. 하여튼간에 여러가지로 좋지 않아요. 그래도 참 체력이 넉넉한 거 하나만큼은 좋군요.
이 목은 내가 베리라. 꼭 해야 하나.
어떻게든 무쌍난무 두 번만 맞추면 돼. 아니 세 번.
조인은 조조 밑에서 거의 모든 것을 다 했죠. 전투에 관련된 모든 거. 애초에 연의에서 이제 별로 안 띄워줘서 그랬지. 일단 뭐 조인 자체는 원래 조조의 거의 뭐 주력 장수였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언가 이제 중요한 일이 있다 싶으면 일단 맨 처음으로 그 일을 맡아보는 게 일단 조인이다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얼추 맞을 것 같습니다. 야, 진짜 얼마나 그 화력이 범위가 안 좋으면 지금 조조까지 <laughs> 잡았는데 아직까지 격파수가 500도 안 나왔어.
우리 삼형제
자, 보스 등장. 우리의 <laughs> 조인은 과연 저 압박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?
자, 아무튼간에 일단 무쌍난무 화력이 네, 최상급까지는 <laughs> 아니어도 그럭저럭 나오는 캐릭터다 보니까 어떻게든 무쌍난무만 맞추면 돼. 무쌍난무만 맞추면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어. 어이씨,
혼자 오다 죽고 싶은 게냐?
큰일났다! 큰일 안 났다! 다시 큰일 났다!
형님! 무사하지 않겠다!
어이, 무쌍난무. 어떻게든 무쌍난무만 맞추면 돼. <laughs> 그러면 이길 수 있어. 아무튼간에 무쌍난무가 상대를 막 띄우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프리트가 보증이 되거든요. 무쌍난무. <laughs> 무쌍난무만 어떻게든 맞추면 돼. 자, 어쨌거나 조인도 살아남았습니다. 격파수는 좀 많이 딸리긴 하지만요.
이런 별다른 방법이 없지 않은 퇴각이다. 전군 후퇴!
빠바바바바바바밤. 그래도 무쌍난무가 한 명 저격용으로는 좋다 보니까 네, 어떻게든 플레이 타임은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.